할렐루야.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 큐티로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다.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어, 우리에게는 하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후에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각각 가지고 있는 은사와 어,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 달라도 그 은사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섬김의 은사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방언의 은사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한 방역 통역 은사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각각 은사는 다르지만 그 은사를 주신 분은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왜 이렇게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직분을 주셨는가? 어, 그 은사를 통해서, 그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웃을 섬기고 옆에, 옆에 있는 연약한 자를 섬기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더 큰 은사가 있고 작은 은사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나에게는 은사가 없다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각각 다 있습니다. 어, 성도님이 혹시 장례식에 있다면 어, 성도님을 찾아가는 사람은 위로의 은사가 있는 것이고, 어, 그 자리에서 함께 어, 어, 이박 삼일 동안 섬기는 분은 또 섬김의 은사가 있는 것이고, 또한 그를 위해서 같이 울어줄 수 있다면 위로의 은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은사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성도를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데 쓰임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각각 은사도 다르고 우리에게 주신 직분도 다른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어, 사도의 직분이 있고 선지자, 교사, 그 다음 능력 행하는 자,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 말하는 것이라.
중요한 것은 어, 먼저 나와 첫째라고 둘째라고 해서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은사는 더 좋고 어떤 직분은 높고 어떤 직분은 낮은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은사를 통해서 모든 직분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성도를 살리는데 힘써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은사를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 모세가 하나님이 모세를 원하셨다면 모두 모세로 <laughs> 만드셨겠죠. 바울을, 바울이, 어, 바울 같은 사람을 원하셨다면 모두 바울 같은 사람을 보내셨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각각 있는 곳에서 각각 주신 은사와 직, 주신 직분을 통해서 영혼을 살리고 있는 곳에서 그리스도의 한 지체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 눈이 어, 입더러 필요 없다고 얘기하고 입이 귀더러 필요 없다고 얘기하고 귀가 손더러 필요 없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몸은 어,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야 서로가 서로를 돕고 연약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듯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우리에게 주신 직분은 영혼을 섬기고 영혼을 세우고 또한 영혼들과 영혼들을 하나님 앞으로 잘 인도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후반절 말씀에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어, 다 똑같을 수 없다는 거죠. 어, 나는 저 사람에게 있는 직분이 없다고, 나에겐 저 사람에게 있는 은사가 없다고 어, 우리가 어, 쓸 필요 없는, 쓸데없는 지체나 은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각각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기 위해서 은사를 주시고 직분을 주신 것입니다. 후반절 말씀, 마지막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해라. 더 좋은 은사, 더 많은 은사, 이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더 좋은 은사를 왜 사모합니까? 바로 영혼을 섬기기 위해서, 또한 그 영혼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 큰 은사를 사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특출한 은사를 가졌다고, 내가 저 사람과 남다른 직분을 가졌다고 그것을 내세우거나 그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더 큰 은사나 직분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은사, 더 좋은 직분을 사모하는 것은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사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의 전체적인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통해서 영혼을 섬기고 영혼을 살리는 우리의 귀한 하루가 되시고 나에게 주신 달란트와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와 직분을 가지고 자랑하기 위해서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이웃을 섬기라고 우리에게 귀한 은사와 직분을 주셨사오니 은사와 직분을 통해서 영혼을 섬기게 하시고 또 영혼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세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행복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